아니, 진짜 오바야. 너무 아름답게 나오는데?
냄새가 오바야. 이 소리, 냄새, 향.
거의 곱창집 같아. <laughs> 방금 나 남겨봤거든.
따릉이에 미친 사람도 아니고 맨날 타고 다니네. 꿀케이크 파는 곳. 체코 꿀케이크? 체코 꿀케이크? 체코 꿀케이크? 응? 꿀케이크. 체코 꿀케이크? 엥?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려워? 체코 꿀케이크인데요. 휴, 됐다. 근데 이건 시나몬 맛인데요. 새로 들어왔대요. 근데 어차피 전 <laughs> 왜 이렇게 어려워. 꿀케이크가 처음이라서 뭐 새로 들어오고 말 것도 없는데 추천해 주셔서 샀어요. 한번 먹어봐야지. 근데 잘라 먹을 거야. 잘라 먹어야 돼. 완전 꾸덕해. 아! 말도 안 돼. 꾸덕함이 약간 초코퍼지의 그것 같네. 먹어봐야지. 헉, 대박. 추러스 맛이 나. 완전 내 스타일. 근접샷.